연금 개혁이 다시 좌초하게 됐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을 놓고 국회위원회에서 두 가지 안을 내놓았습니다.
국민연금 개혁 공론화 과정에 참여한 시민 대표단이.
국민연금을 버릴 수 있을까?
연금개혁은 무엇을 바꾸는 걸까요? 국민연금을 바꾸는 게 연금개혁인가 싶기도 하지만 사실은 연금개혁은 훨씬 더 넓은 범위의 개혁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노후소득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로소득은 줄어들기 마련이고 사업소득이나 자본소득이 있지 않다면 사실상 연금이 노후의 주된 소득원이 됩니다. 따라서 연금개혁은 단지 국민연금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연금을 조합해서 어떻게 노후에 안정적인 소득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이것에 대해 사회적으로 합의를 하는 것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사회적 합의가 있어야지 그 이후에 그 방향에 맞게 국민연금을 비롯한 다양한 연금들의 방향도 구체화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책미술관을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은 연금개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연금의 체계를 만드는 연금개혁에는 세 가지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보다 노인들의 전반적인 소득 수준이 높아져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생애 평균 소득 대비 연금의 소득, 즉 연금의 소득 대체율을 지금보다 높여야 합니다. OECD에서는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연금의 수준을 생애 평균 소득의 65에서 75%로 권고하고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심각한 노인 빈곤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연금의 보장 수준을 높이고 노인 빈곤 문제도 해결하면서도 동시에 재정적으로 지속 가능해야 합니다. 연금개혁은 곧 이 세 가지 목적에 부합하는 연금의 구조에 대해서 합의를 이뤄야 하는 것이고요. 연금개혁의 주요 쟁점들은 이 세 목적을 달성하는 방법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금개혁의 주요 쟁점들을 보면 먼저 소득대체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양한 연금을 여러 층으로 쌓는다는 것에 대해서는 큰 이견이 없는데요. 다만 그 안에서도 국민연금의 비중을 늘리는 것에 무게를 두는 입장이 있고, 또 반대로는 국민연금은 현 수준을 유지하거나 혹은 조금 축소하되 기업에서 부담하는 퇴직연금이나 금융상품인 개인연금과 같은 사적연금을 활성화해서 국민연금을 보완해야 한다는 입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인빈곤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기초연금이 핵심입니다. 기초연금은 보험료가 아니라 일반 세금을 통해서 지급하는 것인데요. 연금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지만 사실 복지급여인 거죠. 노인빈곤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초연금을 강화하자는 것에는 대부분 동의하고 있지만 그 방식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또는 최저생계지원비와 연동해서 처지가 어려운 분일수록 더 많은 기초연금을 지원하는 지금보다 좀 더 선별적인 형태로 바뀌어야 한다는 입장이 있고요. 반대로 지원 대상을 넓혀서 보편성을 더 높여야 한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또는 노인 세대를 직접 지원하는 기초연금과 달리 젊은 시절 소득이 부족할 경우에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원하는 방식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분들이 노후에 최소한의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금체계의 재정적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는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이 사실 핵심입니다. 국민연금은 연금체계의 중심이 되는 연금이다 보니 그만큼 쟁점도 더 복잡하고 또 논쟁도 매우 뜨거운데요. 국민연금의 쟁점을 알기 위해서는 국민연금의 특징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보면 우선 가입자들 간의 소득 재분배 기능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이 낮아서 보험료를 많이 내지 못했던 분들의 연금액을 보다 안정적으로 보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민연금의 재원은 보험료입니다. 그 보험료를 국민연금공단에서 기금의 형태로 모아두고 관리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금이라고 해서 내가 낸 보험료를 적립해 두었다가 나중에 연금을 받는 시기에 되돌려받는 그런 방식은 아닙니다. 현재 국민연금의 보험료는 월 소득의 9%인데요. 내가 낸 월 소득 9%의 보험료가 다른 연금 수급자의 연금으로 이전되는 것이죠. 이렇게 세대 간 소득이 이전된다고 해서 이런 방식을 세대 간 이전 방식이라고도 부르고 또는 부과 방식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렇게 소득이 바로바로 이전되는 방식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기금이 많이 쌓여있는 이유는 보험료로 들어오는 돈은 많은데 아직까지 연금을 받는 분들의 수가 적어서 연금 지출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기금이 쌓여있는 상태인 겁니다. 이런 재원조달 방식에서는 세대 간의 인구 비율이 중요한데요. 즉 노인 인구가 상대적으로 많은 기간에는 많은 보험료가 필요합니다. 또 후에 세대 간 인구수의 차이가 줄어드는 때는 보험료 부담도 그만큼 줄어들게 되죠. 우리나라는 2050년이 되면 연금을 받는 사람이 보험료를 내는 사람보다 월등히 많아져서 보험료를 내는 사람들의 부담이 매우 커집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은 소득 재분배 기능이 있다 보니까 그 부담이 더 가중될 수도 있죠. 국민연금 개선 방향에 대한 쟁점은 두 가지 입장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 입장은 국민연금 기금에 대한 관점을 기준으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국민연금 기금을 고갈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연금의 안정성에 매우 중요하다는 입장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지 않도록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을 현재 수준 정도로 낮게 유지하고 부족한 노후소득은 다른 연금을 통해서 보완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어떤 인구 비율에서도 안정적으로 기금을 운용하기 위해서 세대 간 이전 방식이 아니라 내가 낸 보험료를 적립해 두었다가 나중에 되돌려받는 적립형으로 재원조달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도 합니다. 국민연금의 재분배 기능을 빼고 내가 낸 보험료에 비례해서 나중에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소득 비례형으로 국민연금을 바꿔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물론 재분배 기능은 유지하고 적립형으로만 바꾸자는 입장도 있습니다.
반면에 반대 입장은 어떻냐면요. 국민연금은 처음 설계될 때부터 기금 고갈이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금 고갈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500조, 1000조나 되는 큰 돈을 기금으로 유지하고 있는 것이 국내 경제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쌓여있는 기금을 천천히 소진해서 2050년부터 시작되는, 그러니까 보험료 부담이 커지는 시기를 잘 버텨내고 결국에는 세대 간 인구 비율이 다시 균형을 이루는 때에 완전한 이전 방식, 그러니까 기금이 쌓여있지 않은 세대 간 이전 방식으로 천천히 연착륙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합니다. 기금 고갈을 문제라고 보지 않기 때문에 연금의 본래 목적에 맞게 소득대체율을 좀 더 높여야 한다고도 하는데요. 물론 소득대체율을 높이면서도 보험료 부담이 높아지는 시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보험료율 인상, 그리고 소득대체율 인상 스케줄을 잘 조절해야 한다는 숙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쟁점은 국민연금의 재원을 보험료뿐만 아니라 나라의 세금, 그러니까 국가재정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물론 반대하는 분들도 있고요. 얼마 전 연금개혁 공론화위원회에서는 여러 논의를 거쳐서 국민연금 개혁안을 두 개로 추렸었는데요. 연금개혁 공론화 과정에 참여했던 시민대표단은 두 개혁안 중에서 소득대체율이 더 높은 개혁안을 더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21대 국회에서는 연금개혁 관련된 법안이 통과되지는 못하게 되었는데요. 22대 국회에서 어떤 내용으로 연금개혁 관련 법안이 통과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연금개혁은 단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사회적인 합의를 통해서 조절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연금체계의 관점에서 연금개혁의 주요 쟁점들이 무엇이고 국민연금의 특징과 국민연금 관련된 쟁점이 무엇인지 살펴봤는데요. 연금개혁이라는 전체 퍼즐의 각 부분의 쟁점들을 따로 정리해봤지만 사실 각 쟁점들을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처음 시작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민연금 하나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전체 연금의 체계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쟁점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따라서 각 쟁점들을 독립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연금의 구조를 생각하면서 여러 쟁점을 동시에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금제도가 워낙 복잡하다 보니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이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는 귀찮게 여겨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연금제도는 우리의 노후의 삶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그 개혁의 방향을 우리가 주도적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정책미술관에서는 앞으로 연금개혁에 관련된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연금체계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동의하는 혹은 여러분들만의 연금조합을 자유롭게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